1시간짜리 알찬 프로그램 뮤직브런치 시작합니다.
내가 널 닮아갈 때, 네가 날 닮아갈 때, 우리 서로 닮아가는 그동안의 얘기가 너무 재밌지 않니? 그렇게 다 얘기하지. 내 모습이 너무나 변했다고. 그래 사랑을 해봐, 모든 것을 바꿔봐. 그런 것들이 날 얼마나 기쁘게 하는지.
안녕하세요. 어린이날 인사드립니다. 뮤직브런치 새참지기 소영선입니다. 오늘 첫 곡은 노이즈의 내가 널 닮아갈 때 라는 곡 들으셨습니다. 오늘이 무슨 날일까요? 그렇죠. 쥐가 아까 어린이날이라고 얘기해놓고 뭘 또 물어봐? <laughs> 어린이날도 맞습니다만 여름의 길목, 입하기도 합니다. 오늘부터 이제 봄이 완전히 지나가고 농작물이 그냥 쑥쑥 자라나기 시작한다고 하는데, 옛날에는 부지런히 이 보리 이삭을 패고요, 논밭에 잡초를 뽑아야 하는 이 농번기 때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때 엄마들의 힘이 제일 셌대요. 없던 힘도 막 나오고 그랬대요. 쌀은 떨어졌지, 뭐 보리 먹기에는 너무 일렀던 이 보릿고개가 있는데, 이 보릿고개를 넘어서 드디어 보리를 베는 날이니까 얼마나 신이 났겠어요. 배고픈 자녀들한테 보리밥을 배부르게 먹이려고 엄마들이 그냥 그렇게 다른 때보다도 더 열심히 보리 수확을 했다고 그럽니다. 예. 힘든 줄 모르고 막 마음이 막 들떴을 것 같기도 하고요. 기뻤을 것 같아요. 애들은 그냥 오랜만에 넉넉하게 퍼준 이 보리밥을 먹으면서 엄마의 땀과 눈물도 이제 같이 먹었겠죠. 그 옛날 어린 시절엔. 예전에 비하면 풍요롭게 사는 요즘 아이들인 것 같은데, 근데 뭐 그런 마음은 잘 모를 거예요. 그죠? 예. 보릿고개라고 그러면은 뭐 고개 이름이 보리야? 거기에 보리를 심었었나? 왜 그러지? 뭐 이럴 것 같기도 하고.
아마도 보리밥 그러면은 그냥 뭐 웰빙 음식으로만 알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요. 애들에게 경제적인 여유를 물려주는 것도 중요합니다만 마음의 넉넉함과 그리고 또 다른 사람과 온기를 나누는 법을 물려주는 것도 꼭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값비싼 장난감이 이 값진 인생을 살게 하는 건 아니잖아요. 고기가 아니라 고기 잡는 법을 알려주는 것처럼, 그래서 다른 것도 스스로 혼자 잡는 방법을 터득하는 것처럼 어린이날을 맞아서 이런 말씀을 드려봅니다. 비싼 장난감은 기억 못해도요, 부모에 대한 존경심은 남을 것 같거든요. 2017년의 어린이날 우리 부모님이 내게 좋은 사람이 되는 법을 알려주셨다. 뭐 이렇게 기억하지 않을까요? 오늘 두 번째 곡입니다. 임재범 너를 위해.
내 거친 생각과 불안한 눈빛과 그걸 지켜보는 너, 그건 아마도 전쟁 같은 사랑. 난 위험하니까 사랑하니까 너에게서 떠나줄 거야.
형님 오십니다.
감성형님 훈화말씀.
애들아, 잘 들어. 할 말이 있어. 1 더하기 1은 귀요미, 귀요미. 2 더하기 2는 귀요미, 귀요미. <laughs> 어린이날이잖니. 귀염 좀 떨었더니 이거 영 쑥스럽구만. <laughs> 뭐야 그 표정들은. 지금 뭐 못 볼 것 같은 뭐 그런 거 본 표정인데. <laughs> 그럴 거면 1 더하기 1 할 때 말렸어야지. 2까지 했는데. <laughs> 뭐? 아, 이렇게 터프하면서 귀여운 건 처음 봐서 그래. 하긴 그럴 거야. 터프하면서 귀여운 게 유독 나만 갖고 있는 전매 특허니까. <laughs> 조용히 해. 아무 말도 하지 마. 손들지 마. 내려. 자, 이제 우리 사업 얘기를 해보자. 지난번에 우리 풍선 사업 하기로 했나? 솜사탕 하기로 했나? 뭐? 땅 파서 흙장사를 하기로 했어.
어린이날에 흙장사가 이게 웬 말이야? 아, 요즘 아이들이 흙장난을 하지 못하니까 틈새 시장을 공략하자. <laughs> 그래, 우리 어릴 때는 하루 종일 흙 파면서 놀았지. 응. <laughs> 그때 개미집에 수영장 만들어준다고 막 물도 채워놓고 내가 <laughs> 그때 그 개미는 지금도 살아있을까? <laughs> 죽었으면 어떡하지? <laughs> 진짜 나 그때 재밌게 놀았는데 요즘 애들은 그런 추억이 없어. 하긴 뭐 요새 가지고 놀 게 많긴 하더라. <laughs> 장난감도 있고 TV 틀면 만화도 하루 종일 나오고 우리 때는 과학자, 소방관 이런 걸 꿈꾸기도 했는데 요즘 애들은 공무원이나 아이돌 가수 꿈을 꾼다며. 뭐? 요즘에는 집 근처에 소방서도 함부로 못 짓게 해. 왜? 설마 뭐 소방서에서 사이렌 울리고 그런다고 시끄럽고 집값 떨어져서 그렇다는 거는 뭐 아니겠지? 응? <laughs> 어머, 어떡하냐. 지금 내가 딱 맞춰버린 거야 지금? 어? 중간고사 때 그렇게 찍어도 답 사이로 막 가도 내가 막 맞힌 거야 지금 막. 아이씨, 슬퍼. 그참 이상하구만. 나는 소방서가 가까이 좀 있었으면 좋겠던데 적어도 우리 집은 불이 나도 안전하겠다 뭐 이런 느낌 들잖아. 화재 보험도 가입하는데 응? 그냥 딱 보험 들어놓는 거지. <laughs> 나 어릴 때 소방서에서 우리 집까지 오려면 사거리 건너고 좌회전해갖고 고가 지난 다음에 다시 또 삼거리 신호 끼고 돌아서 유턴한 다음에 골목으로 막 들어와야 해갖고 얼마나 나는 진짜 불안했다고 내가. <laughs> 소방서 반대하는 사람들 평생 119 한 번도 안 부를까? 이건 한치 앞만 본 결과야. 안 되겠어. 형님 훈화 말씀하겠다. 잘 들어. 하나만 알고 둘을 모르는 게 문제인 것 같은데 앞으로 아까 내가 시작하면서 부른 노래 다 바꿔 부른다. 1 더하기 1은 귀요미 아니지. 1 더하기 1은 2! 이렇게 똑바로 알려줘. 집집마다 초인종 막 눌러. 물어봐. 1 더하기 1은? 그래서 귀요미라고 대답하면 딱밤 한 대 빡! 주위에 이웃도 보고 새웃도 보고 내 웃도 보라고 알려주라 말이야. 응? <laughs> 다섯 웃 하기는 좀 어렵지. 말하기도 그렇고. <laughs>
다시 한번 시작해보라고 사랑해 기억해도 이 한마디는 다시 나를 살게 했다는 걸. 나를 걸어 너를 지킬게. 너 아니면 끝났을 날 위해 사랑을 위해.
1시간짜리 알찬 프로그램 뮤직브런치 2부 시작합니다. 뮤직브런치 2부 시작했습니다. 아름다운 선거, 행복한 대한민국을 위해서 뮤직브런치 2부는 지금 선거 퀴즈를 드리고 있는데요. 정답 맞히시는 두 분께 문화상품권 5만 원 상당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일단 보기는 3개 객관식으로 드립니다. 잘 들어주세요. 문제 나갑니다. 선거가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어제, 오늘 이렇게 사전투표 하신 분들은 더 이상 뭐 사실 선거일이 의미가 없잖아요. 이미 하셨는데 뭐. 그쵸? 후보들이 뭐 어떤 유세를 하고 뭐 선거 관련해서 소식이 올라오든 안 올라오든 사실상 중요하지 않잖아요. 선택하는 데 있어서 의미는 없기 때문에. 예. 이 사전투표제가 생겨서 그런데 이 많은 분들이 투표를 한 뒤에 투표 인증샷을 올리시더라고요. 뭐 SNS에 이렇게 올리기도 하고 그러는데 이번 선거는 뭐 지금 많이 알려지고 있습니다만 엄지척, 뭐 V 포즈 이거 다 괜찮다고 그러죠. 예전에는 뭐 특정 후보를 상징할 수 있어서 이건 안 된다 이랬었는데 상관없다 이겁니다. 이제는 예, 괜찮다 이거예요. 뭐 엄지든 V든 그건 뭐 하여튼 상관없다라고 그러는데, 하지만 촬영이 불가능한 곳이 있대요. 어디일까요? 1번 투표소 입구 등에 설치된 포토존, 2번 투표소 건물 앞, 3번 기표소 안. 사진 촬영이 안 되는 곳입니다. 인증샷을 올리기 위해서 뭐 여기저기서 다양한 포즈로 사진 찍어서 올리실 수가 있는데 문제는 안 되는 곳이 있어요. 그게 어디냐 이겁니다. 1번 투표소 입구 등에 설치된 포토존, 2번 투표소 건물 앞, 3번 기표소 안. 네. 어제도 제가 잠깐 말씀드렸는데 투표 용지 촬영은 안 됩니다. 기본적으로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인증샷 올릴 때도 지금 방금 말씀드린 보기 3개 중에 한 군데는 촬영하시면 안 돼요. 과연 어디일까요? 보니까 그렇게 투표용지에 찍는 그 도장 마크 있잖아요. 사람 인자 써 있는 거. 그거를 그렇게 담고 싶은 모양인가 봐요. 가끔 어떤 식으로 하냐면 자기 손등에다가 찍어요. 손등에다가 찍고, 물론 투표용지에 찍고 손등에다 찍고 사진 찍을 수 있는 곳에 나와가지고 그거를 인증샷을 올리기도 하고 막 그러더라고요. 뭐 그런 방법도 있다라고 하는 걸 말씀드리는 건데, 어쨌거나 투표소 입구 등에 설치된 포토존, 투표소 건물 앞, 기표소 안, 이 세 군데 중에서 한 군데는 촬영이 안 됩니다. 할 수가 없어요. 과연 그것은 몇 번일까요? 샵 0999, 샵 0999번, 한 통에 100원 정보 이용료가 듭니다. 문자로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문세예요. 조조 할인.
가끔씩 나는 그리워져요. 분내 가득한 첫사랑.
네, 오늘 선거퀴즈 정답은 3번 기표소 안이었습니다. 기표소 안에서는 투표지를 촬영하실 수가 없어요. 왜냐? 아, 뭐 다른 거 다 하는데 왜 안 된대? 불법적으로 표를 사고 파는 행위를 예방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를테면 뭐 이런 거잖아요. 내가 몇 번 찍었다 하고 증명하는 자료가 될 수 있다. 응? 그래서 이렇게 제출하고 뭐 이렇게 표를 매매하고 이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예, 그곳은 안 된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투표 인증샷은 투표소 입구 등에 설치된 포토존이나 투표소 표지판 등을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도 있었잖아요. 뭐 도장을 그렇게 찍고 싶으시면 손등에다 찍어갖고 나오셔서 그 손등만 촬영하시면 된다고. 예, 그런 사진들 많이 돌아다니더라고요. 오늘 사전투표일인데요. 예, 어제도 뭐 꽤 높은 투표율을 기록을 했는데 기억하시다가 예, 뭐 이 시간 이후에 또 투표하실 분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전람회예요. 기억의 습작.
나에게 말해봐 너의 마음속으로 들어가 볼 수만 있다면 철없던 나의 모습이 얼만큼 의미가 될 수 있는지.
출동! 음악수사대! 음악수사대 어린이날을 맞아서 기획수사 시간을 또 갖습니다. 야심차게 준비했어요. 뭘 야심차게 준비했느냐? 유명 가수가 부른 만화 주제가. 하지만 요즘 거 말고 좀 옛날 거. 어쩌면 아주 많이 옛날 거. <laughs> 어쩌면 어른들이 더 반가운 시간이 아닐까 하는데 어떤 노래들이 있을까요? 외로워도 슬퍼도 나는 안 울어. 아, 이게 얼마 만에 들어보시나요? 아이 키우면서 많이 들어보셨나요? 애들 요새 많이 들려주는데 1983년에 방송된 들장미 소녀 캔디. 예, 이 노래 음질이 조금 안 좋습니다. 제가 음원을 막 여기저기 구해봤는데요. 안 구해져요. 음악 올라와 있는 그런 뭐 블로그나 이런 거 활용을 해서 지금 저 음원을 확보를 했는데 이게 혜은이 씨 목소리입니다. 예.
그럴 땐 얘기를 나누자. 거울 속에 나하고.
1983년에 이게 재방송됐더라고요. 원래는 1977년 9월 19일부터 1980년 1월 21일까지 한 방송사에서 그냥 캔디라는 제목으로 방송이 됐대요. 그게 첫 방영이었대요. 그러니까 이게 만화가 몇 살이야 대체. 40이 넘어요, 이 만화가. <laughs> 40살이 넘은 노래예요, 이 노래가. 예. 그리고 나서 83년에 다시 재방영된 건데 그때는 이제 제목이 바뀐 거죠. 들장미 소녀 캔디로. 그래가지고 재방영될 때는 혜은이 씨가 노래를 불렀대요. 예, 당시에 최고 인기 가수. 그리고 이게 2007년에 한 어린이 채널에 이제 재방송이 됐는데 그때 또 혜은이 씨가 다시 불렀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만화 붕붕붕 마야, 붕붕 마야인지 마야 붕붕인지 헷갈리죠? 예, 뭐 제목도 비슷한 것도 많아요. 꼬마 자동차 붕붕도 있고 막 이렇게도 한데, 아무튼 이거는 1986년에 방송이 됐어요. 아기 꿀벌이 여행을 떠나는 얘기죠. 바깥 세상을 이제 배우기 시작하는 그런 교육적인 만화였는데, 이 만화의 주제가는 정수라 씨가 불렀습니다. 어? 진짜? 아대한민국 아니고? <laughs> 정수라 씨가 불렀대요. 이게 기사로 확인이 되더라고요. 근데 음원은 정말 구할 수가 없습니다. 확보를 할 수가 없어요. 요 갖고 있는 분들은 정말 대단한 겁니다. 정수라 씨 음원이 없더라고요. 아무리 뒤져도. 예. 그래서 요거 통과. 예. 그리고 이 뭐 불후의 명곡으로도 꼽히는 만화 주제가가 있죠. 따예리 이 못된 계집애 뭐 이거 있잖아요. 아시죠? 예, 우리나라에서 처음 제작한 TV 만화 시리즈인데, 달려라 달려라 <clears throat> 안 되네요. 달려라 하니 <clears throat> 다시 해도 안 되네요. 예, 제가 걸쭉하게 불렀습니다만 <laughs> 이선희 씨가 부르면은 아주 맑고 청량하면서 기운찬 노래죠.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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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 하니 이 세상 끝까지 달려라 하니.
이선희 씨도 불렀고, 또 만화의 인기와 더불어서 주제가까지 큰 인기를 끌고 이게 광고계까지 접수한 노래가 있죠.
나쁜 짓을 하면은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 나쁜 일을 하면은, 손오공, 저팔계, 사오정, 삼장법사가 아주 그냥 독특한 설정으로 나오는 날아라 슈퍼보드. 이거 뭐 초코과자 이런 것도 쓰였고요. 그 광고에. 치약 광고에도 저 들었던 것 같은데. 아무튼 당시에 사오정 시리즈가 있을 정도로 아주 인기였고요. 쭈쭈바 뭐 이런 거에도 이 노래가 삽입됐고 CM송으로요. 그리고 또 국제전화 CM송으로도 쓰이기도 하고 그랬다고 합니다. 뭐 누가 부른 건지는 아시잖아요. 아 여보게 정신 차려 이 친구야 따따 하는 작은 거인 김수철 씨, 예, 김수철 씨가 불렀습니다.
자, 이제 만화 주제가의 황제 얘기를 드릴 때가 됐네요. 지금까지 안 나오고 있었는데 뭐 짐작들 하셨습니까? 어린 시절 봤던 만화는 그냥 이분이 다 불렀다고 보면 돼요. 그냥 미래소년 코난, 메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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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 태양소년 에스테반은 이거 어떻게 부르더라? 제 기억이 안 나고. <laughs> 기동전사 건담, 그 요새도 하는 것 같아요. 검정고무신, 예, 그 만화가 있고, 또 은하철도 999, 뭐 여러 종류의 만화 주제가를 부르셨죠. 김국환 씨입니다. 타타타의 주인공. 무명 시절에 먹고 살기 위해 갖고 부른 노래라고는 합니다만 지금까지도 기억할 만큼 아주 잘 부르셨어요. 그 중에서도 김국환 씨가 국민적인 히트송으로 꼽는 노래가 있습니다. 뭐 몇 년 전에 배철수 씨가 진행하는 TV 콘서트에 나와가지고 이 노래를 이렇게 소개를 했다고 그래요. 아주 기막힌 노래입니다. 무슨 노래 할 것 같습니까? 80년대 초반 노래인데 대한민국 최고의 히트송 은하철도 999 뭐 이런 식으로 본인이 직접 소개를 하셨대요. 네. 그 기막힌 노래, 예? 들어볼까요?
기차가 어둠을 헤치고 은하수를 건너며 우주 정거장엔 햇빛이 쏟아지네. 행복 찾는 나그네의 눈동자는 불타오르고 엄마 잃은 소년의 가슴엔 그리움이 솟아오르네. 힘차게 달려라 은하철도 999, 힘차게 달려라 은하철도 999, 은하철도 999.
은하철도 999는 일본에서 제작된 애니메이션인데 주제가 역시 뭐 일본 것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다 예전의 만화 주제가는 거의 번안 수준이라고 보면 되는데요. 근데 일본 가수가 부른 것하고는 좀 분위기가 다릅니다. 예, 김국환 씨 버전이 좀 더 비장하고 씩씩하달까? 예, 뭐 그렇습니다. 오랜만에 이 만화 얘기 해봤는데요. 어린이날 제가 어린이가 된 것 같은 그런 <laughs> 느낌이 드는데 어떠셨어요? 예, 그 시절 그 기분 떠올리면서 아이들과 더 행복한, 야 예전에 이런 만화 있었다, 이렇게 얘기도 나누고 그런 어린이날 되셨으면 합니다. 다음에 더 재밌는 기획수사로 돌아오겠습니다. 어느새 오늘 끝곡입니다. 이주원의 아껴둔 사랑을 위해 이 노래 전해드리고요. 저는 이제 또 월요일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뉴스 또 박철쇼 채널 고정!
기다려 내 몸을 둘러싼 안개.
헤치고 투명한 모습으로 네 앞에 설 때까지 기다려. 막연했던 나의 덧없는 외출 헤매임 딛고 널 지켜줄 때까지.